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고린도후서에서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할까? 내 사도권을 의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건 바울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울은 내 사도권, 내가 의심하는 거, 내가 자존심 이런 것은 상관없는데 의심하게 되면 첫 번째 문제는 무엇인가? 너희의 믿음의 문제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의심하게 되는 사도권을 의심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clears throat> 교회 안에 어떤 잘못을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린도라는 도시가 가는 방향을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서 사람들이 가는 방향을 따라 살아갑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 찬송가 가사 가운데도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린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 흐름이, 그 유행이 날마다 바뀌어져 갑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문제들 앞에 우리가 놓여 있을 때 세상이 가는 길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과연 이것이 내가 가야 할 곳인가 라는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자, 성도들이 자기 마음에 불편한 일을 사도 바울이 얘기하니까 내가 억울한 일에 있어서 세상 법정에 소송했는데 그것도 하지 말라고 하고 음행하지 말라고 하니까 다 싫은 것입니다. 그런 차에 안에서는 그런 일이 있었고 밖에서는 누군가가 찾아왔죠. 우리가 예루살렘 사도들이 준 추천서를 갖고 왔습니다. 사도 바울 그 사람은 사도도 아닙니다. 추천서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면 할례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음에 들었죠. 고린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불만이 있던 사람들은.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려움 가운데 처한 것인데, 오늘은 그런 공격을 받는 고린도 교회 안의 사람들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 안의 사람들은 누군가는 바울이 맞는데, 근데 여러분, 세상이라는 것은 누군가 확실한 근거를 제시하면 주눅들게 되거든요. 그런 주눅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자, 11절 보십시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려졌으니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지기를 바라노라. 12절까지 봅니다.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움츠러들지 말라, 주눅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한테 진짜 자랑할 것이 있기 때문이다. 그 자랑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13절부터 나오게 되는데, 너희가 지금 밖에서 들어온 그 사람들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 추천서 가져왔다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움츠려 있는데 그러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울이 되면 추위 때문에 우리 몸이 움츠러들 수도 있고, 또 몸이 움츠러들면 마음도 움츠러들거든요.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요. 아이고 춥네, 밖에 나가기도 싫구나. 그러할 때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십시다. 자, 사도 바울이 어떤 근거로 말하는가? 그들이 과거에 자기의 경력을 자랑하고 추천서를 자랑하고 그러지만, 내가 자랑하는 것은, 우리가 자랑하는 것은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13절을 먼저 볼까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사도 바울이 왜 갑자기 미쳤다는 얘기를 할까? 밖에서 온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바울 저 사람 미친 사람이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죽으라고 핍박했던 사람인데 또 갑자기 예수 믿는다고 저러니 저게 미친 거지. 들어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누가 나한테 미쳤다고 하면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미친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성도 있고 상식도 있어야 되지만 사실은 신앙은 예수에 미쳐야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내가 미쳤다는 소리를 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내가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다르게 정리하면 나는 하나님 생각하고 나는 너희들 고린도 교회 생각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자, 14절 같이 볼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예수님의 사랑이 전부다. 고린도에 예루살렘에서 온 그 사람들 너희를 정말 사랑하는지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있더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사랑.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에게 미친 그 사랑이 그 사람들한테 있더냐? 너희가 잘 지켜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그리스도의 사랑은 죽는 사랑이다. 이게 하나님부터 시작됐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다. 하나님은 아들을 주실 만큼 사랑한다. 그 사랑 앞에 우리가 뭘로 견주겠느냐? 뭘로 자랑하겠느냐? 그럼 자녀들을 길러보시면 자녀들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죠. 저희 아이도 제가 무슨 무슨 얘기를 하면 우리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는데 라고 가끔 무슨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학교에서 배운 것이 중요하니까. 학교에서는 또래들 한 반에 한 20명, 20몇 명 있는 그 아이들이 같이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의 영향이 절대적이죠. 친구들과 함께 배운 것이. 그런데 잘 들어보면 학교 선생님이 잘 가르치지만 신앙적인 관점과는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그건 가르쳐야 됩니다. 여러분, 학교 선생님이 여러분 아이를 더 사랑합니까? 여러분이 아이를 더 사랑합니까? 여러분이 더 사랑하죠? 그러면 가르쳐야 됩니다. 제가 그래서 자녀들에게 신앙을 교육하는 것은 부모가 하는 것입니다. 제일 사랑하기 때문에. 그건 자녀가 신분이 어떻고 상황이 어떻고 우리 자녀가 박사님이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뭐 유명한 박사님이 되고 대단한 기업에서 대단한 자리에 있어도 예수 믿지 않으면 예수 믿으라고 가르쳐야죠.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 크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 사랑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15절에 계속 반복됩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루살렘에서 온 그 사람들에게 이만한 사랑이 있느냐? 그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죽을 수 있느냐? 그들이 그런 마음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자랑하는데 그럼 그들에게 제대로 된 부활 신앙이 믿느냐? 겉으로 보이는데 마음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 신앙생활이 어려울까? 겉으로 보이는데 우리 마음을 다 뺏깁니다. 나는 안 그런 거지만 나도 그렇습니다.
신학교에 다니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을 보게 되는데, 신학교를 위해서 큰 이렇게 신학교에 큰 일들을 한 교회들이 있죠. 우리 교단에 이름 있는 교회들, 뭐 Y교회, S교회, M교회, 보통 신학교에서는 그렇게 말하는데, 교단에 있는 큰 교회, 학교에 있는 큰 예배당도 지어주고 수백억짜리 공사했는데 그런 일도 해주고, 기숙사 건물에도 그 교회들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뭐 M 기숙사, S 기숙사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가끔은 이런 일들이 학교의 행정과도 붙일 때가 있습니다. 학교에서 어떤 중요한 일정을 잡았는데 그 교회 행사가 있는 날이었어요. 그건 안 된다. 그 교회에서 공식적으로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학생 전체는 수천 명인데 그 교회에 속한 사람들 혹은 직원들 가운데도 그 교회 직원들이 있을 것인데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그날은 우리 교회 중요한 행사가 있기 때문에 학생들 그런 일정 잡으면 안 됩니다 하고 학교에서 그 일로 한번 크게 소란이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 신학교는 그 교회의 영향력 아래 있어야 되는 것인가? 그 교회가 우리 학교를 위해서 해준 일은 고맙지만, 여러분 교회, 개교회로 생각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개인의 생각이 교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통이 오래되면 초창기에 시작했던 분들이 큰 소리 칠 수도 있죠. 내가 이만큼 교회를 위해서 희생했는데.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예수님 말고는 그런 주장할 사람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라고 왜 희생한 사람이 없겠습니까? 누군가는 헌신하고 누군가는 바울의 수고를 알아주고 바울을 극진하게 대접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외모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 보이는데 모든 것을 다 빼앗겨 살고 있습니다. 그럼 옛날에는 서울 사람들 옷 입은 게 좀 달랐거든요, 유행이. 근데 지금은 오늘 서울에서 유행하면 내일 대한민국 시골에 어느 시골에서도 그거 사서 입습니다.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하루 만에 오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이 사람들이 그만큼 겉으로 보이는 것에 민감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자분들의 유행을 잘 모르지만요. 이게 오늘 서울에서 누가 입고 유행했으면요, 내일 온 동네 사람들이, 온 나라 사람들이 다 입고 있다니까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의 신앙의 목표는 무엇인가? 17절부터 나오죠. 우리가 잘 아는 말씀 17절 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신앙에 겉멋 추구하지 마라. 고린도 교회 사람들아, 고린도 예루살렘에서 받아온 추천서가 뭐가 중요하냐? 우리에게 예수가 있는데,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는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는데 왜 자꾸 옛것에 할례 받는 일에 너희 마음이 매여 있느냐고 말하는 것입니다. 18절 함께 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우리가 할 일은 서로 분파를 나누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 화목하게 만드는 것이다. 이 18절에 나오는 화목이라는 단어를 사도 바울은 어떻게 연결시키냐면요, 하나님하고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화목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부터 소그룹으로 모이는 일들을 계속 준비하면서, 아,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안에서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겉모양에 빠진 것이 아니라, 교회 와서도 여전히 세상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 19절 다 같이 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화목은 우리가 우리끼리 열심히 웃고 즐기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하게 되는 일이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졌다. 우리는 불가능한 일이었는데, 우리는 할 수 없는 일이었는데, 그러니 이제 그 화목을 아는 자로서 너희도 서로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정리하면 신앙은 외모나 혹은 계급이나 혹은 세상의 훈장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구나. 아무리 좋은 것 지니고 있어도, 아무리 세상에 자랑할 것이 많아도, 여러분, 화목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정향교회가 화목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살아갈 때 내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한테 나갈 방법이 없었는데, 길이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여셨구나. 그 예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서로 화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오늘 본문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직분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입니다. 이 직분을 감당하며 이 직분을 온전히 지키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님 그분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화목의 뜻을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있는데 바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이 내가 이룬 무언 것으로 자랑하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가진 무언 것으로 자랑하는 것이 인생이 아니라 내게 주신 직분, 이 화목의 직분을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바로 이 말씀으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한 자들을 칭찬하는 주의 칭찬을 듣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날 많은 성도들을 우리가 만납니다. 하나님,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께 예배하는 정향교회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